예.
안녕하세요. 민들레 팜앤기프트 사무국장 우성준입니다. 오늘의 판매 상품은 돼지감자즙입니다. 돼지감자즙은 당뇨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고요. 지금 요 한 박스에 오십 호가 들어가 있고요. 저희가 삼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충북의 일부 퇴직교사가 육 일 오전 도교육청 앞에서 윤석열 정부의 대일 굴종외교와 반민주적 헌법 파괴 행위를 규탄하고 나서는 등 시국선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앞서 지난 사 일 청주 수동성당에선 충북시민사회단체연대회의가 시국토론회를 열기도 했습니다. 이들은 정부가 강제동원 피해자 삼자 변제안을 일방적으로 발표하면서 일본 전범기업이 직접 배상하라는 대법원의 판결을 무시하는 헌법 파괴 행위를 저질렀다고 주장했습니다.
우리는 한평생을 학생들의 참교육을 위해 전념했던 충북 퇴직 교사들이다. 아이들에게 자신의 이익을 위해 남의 것을 함부로 탐하지 말며 오로지 약자와 피해자의 인권을 존중하며 더불어 살아가라고 가르쳐왔다. 하지만 오늘 우리는 참담한 마음으로 윤석열 정부의 대일 굴욕적 외교와 반민주적 헌법 파기를 엄중히 규탄하기 위해 충북교육청 앞에 섰다. 윤석열 정권은 강제동원 피해 당사자와 국민의 여망을 깡그리 무시한 채 일본의 이익을 대변하는 제삼자 변제를 통한 강제동원 배상안을 일방적으로 발표하였다. 이것은 대통령이 일본 전범 기업이 저지른 범죄 행위에 대해 직접 피해자에게 배상하라는 대법원의 판결을 무시한 헌법 파기 행위이다.
이에 이들은 사법부의 판결을 무시하고 헌법이 정한 삼권분립을 위반한 윤석열 대통령의 퇴진과 사죄를 요구했습니다.
대한민국 사법부의 판결을 무시하고 헌법이 정한 삼권 분립을 위반한 윤석열 대통령은 퇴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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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본 전범 기업은 피해자에게 직접 배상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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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정권은 헌법과 민주주의를 파괴한 행위를 민족과 역사 앞에 사죄하고 즉각 퇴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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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진하라!
이와 관련 일각에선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에서 보면 알 수 있듯이 갈수록 공고해지는 북한과 중국, 러시아의 삼각편대에 대응할 한미일 공조를 위해 불가피한 결정이었다고 지지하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재수 충북 자유민주시민연합 대표는 방일외교는 잘한 일이라 생각한다며 대안을 제시하기보다 갈등과 정국 혼란을 부추기는 행태에 대해 안타깝다고 밝혔습니다.
너무 잘했다고 보는데?
시국선언 하는 게 뭐 괜히 정치적으로 그러는 거지 자기들 현실을 생각 안 하고 그러는 거죠 뭐. 그 생각을 애들이 뭔가 이제 지들이 미래에 대한 이라든가 현재 우리 사회든 나라든 그런 긍정적이고 발전적인 음, 안은 안 내잖아요.
네.
지들이 지들이 주가 됐을 때는 매일 나눠 먹기 바쁘고 뽀개 먹기 바쁘고 이제 지들이 안 되고 뺏기고 나면 발목 잡기 바쁘고 뭐 그런 거잖아요. 걔들 하는 게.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